유로퀸.
It hurts so much to say. Is it over now? You gave yourself away.
네, 안녕하세요. 유로퀸입니다. 제가 어저께 함부르크에서 프랑크푸르트로 왔습니다. 촬영을 하래요. 근데 이분의 역사 산책을 놓치면 땅을 치고 후회하는, 몇 날 며칠을 두고 후회하는 그런. 오늘 어떻게 처음 참가하신 건가요?
아니죠. 저는 단골이죠.
그래요?
조인학 선생님을 너무 좋아하고, 말하자면은 책자 없이 책에 없는 얘기를 이렇게 역사 산책을 통해서 들려주시기 때문에 특별합니다.
네.
저희는 처음 참가해봐서 가는 곳마다 새롭게 역사 배울 수 있고 좀 더 역사에 대해서 깊이 알려주시는 것 같고요. 여기 지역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걸 다 훑어주셔서 더 넓게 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왔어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다른
완전히 이거는 아니요, 프로페셔널 그런 설명들이에요. 우리 일반 저기 관광 가이드를 따라다니면서는 듣지 못하는 역사적인 이야기들. 이렇게 깊게 들어가는 저기가 아주 거의 없다고 봐도 되죠. 예, 우리 조인학 저기 강사님은 완전히 프로페셔널하게 하셔서 정말 좋더라고. 바이마르에도 그렇게 저기가 깊었었거든요. 다른 데는 못 가서 유감이었지만은, 예.
예, 안녕하세요. 교포신문 편집장 조인학입니다. 뭐 제 소개 간단히 드리면은 한국에서 역사를 전공을 하고 한국에서 학사 그리고 석사까지는 했습니다. 그 독일에 유학을 와서 박사과정을 마쳤고요. 그리고 지금 교포신문 편집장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역사 산책도 한껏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역사 산책한 계기가 뭐예요?
역사 산책을 하게 된 계기는 첫 번째는 전공을 좀 살려서 우리 독자나 또는 이곳 독일 동포들한테 도움이 주고자 하는 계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단순히 외국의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데 늘 매일 그날이 그날인 것보다는 우리가 사는 이곳의 문화라든지 또 이들이 살아온 과거를 알면서 자세히 보면 모든 공간들은 우리들한테 말을 걸고 있습니다. 근데 관심을 안 갖고 있기 때문에 맨날 거기야 거기 같다 싶은데요. 이 역사 산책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독일 역사도 배우고 내가 살아가는 있는 공간의 의미도 알고 그러면서 또 나도 그 공간의 의미를 좀 주고 싶은 뭐 그런 뜻이 거창하다고 하면 하고 아니면 일반적인데요. 반응이 참 좋습니다. 벌써 한 10년 가까이 하는데 참가자들이 참 많이 늘고 있고요. 모두들 이런 게 우리한테 필요하다 해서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유럽의 대부분의 도시가 그렇지만 특히 뷔르츠부르크는 전형적인 중세 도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첫 번째로 도시 구조가 영주가 성직자인, 다시 말해서 제정일체 그러한 영주 국가의 전형적인 모습은 성당, 돔이라고도 하고 대성당, 궁전, 성, 그리고 다리 이런 것들이 모두 일자로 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뷔르츠부르크는 그런 의미에서는 완전한 전형적인 중세 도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리엔베르크 성에서 내려와서 그 길이 굽지 않고 쭉 일직선 내려와서 다리를 건너고 또 일직선으로 가면은 본인이 집전하는 대성당이 나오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1700년대 짓게 되지만, 그리고 레지던츠, 그 성이 일자로 나와 있는 것은 어떤 권력의 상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러한 것은 제정일치, 다시 말해서 성직자가 세속 영주도 겸하는 도시 또는 영주국가에서 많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이 뷔르츠부르크는 뭐 이런 도시적인 구조적인 특징보다는 그 도시 성격으로 보았을 때 가장 중세적인 성격을 나타나는 특징을 모두 갖고 있는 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제가 그러면은 로텐부르크라든지 이러한 도시도 전형적인 중세 도시라고 홍보가 되고 있거나 잘 알려져 있지만, 거기는 일종의 한국으로 치면은 민속촌과 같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그 규모가 무척 작습니다. 인구가 얼마 전에 10,000명을 넘었다고 하니까요. 그 작아서 어떻게 보면 좀 인공적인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뷔르츠부르크는 바이에른의 3대 도시냐 4대 도시냐 할 정도로 크고 인구도 10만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분들은 인구 10만이 뭐가 크나 하지만 독일에서 대도시, Großstadt라고 하는데 대도시라고 할 경우에는 10만 이상을 대도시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뷔르츠부르크는 대도시입니다. 하지만 모든 중세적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형적인 중세 도시고요. 또 그러면 역사 속에서 왜 중세 도시 특징인가? 한 6가지 정도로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처음으로는 우리 게르만 민족의 대이동 잘 아시죠? 거기에 게르만 민족 하면 딱 한 민족이 아닙니다. 한 족속이 아니고 게르만 민족 사이에도 작게는 30, 40부족, 크게는 100여 부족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알레망, 프랑스는 독일을 이제 낮춰 부를 때 알레망이라고 하는 게 바로 프랑크푸르트 지역에 그걸 지배하고 있던 게르만족 일파가 알레망이기 때문에 알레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당시 많은 게르만족들이 유럽을 정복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독일 지역에는 크게 5개 부족이 지배를 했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 5개 부족 중에 하나가 프랑켄족이었습니다. 그 프랑켄족의 중심지가 바로 뷔르츠부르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일 중세의 시작이 바로 뷔르츠부르크에서도 같은 시기에 시작을 했다는 점이 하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신화. 자, 중세, 유럽의 중세하면 뭘까요? 천년 기독교 국가 내지는 천년 기독교 시대입니다. 그 기독교가 어떻게 전파됐는가, 거기에 따른 신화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기독교 전파 신화를 갖고 있는 도시가 바로 이 뷔르츠부르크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으로 보면, 아까 뷔르츠부르크 소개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종교와 세속 정치가 일치를 이루고 있다. 다시 말해서 종교 지도자가 세속 영주를 겸했다는 겁니다. 주교가 곧 이 뷔르츠부르크 지역을 다스리는 영주였다라는 제정일치를 700년대부터 1806년까지 약 1000년 이상이 그렇게 제정일치, 영주이자 성직자가 했다라는 그런 점에서 중세의 특징 중에 하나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으로는 16세기 1500년대에 루터의 종교개혁이 일어나고선 그 여파로 농민전쟁이라든지 또 가톨릭의 자체 개혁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이 뷔르츠부르크 안에서도 여실히 드러나고 있고 그 흔적들을 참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도 전형적인 중세 도시 특징이고요. 우리가 또 중세 도시 하면은 중세 후반부에 들어오면 시민사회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시민사회가 대두되면서 그 기존 기득권층과의 어떤 충돌이 있었던가, 어떻게 시청이 설립이 되고 또 그들과 대항해서 우리들만의 시민들의 교회를 짓게 되는데 그것이 어떻게 기득권과 충돌하게 되는가. 마리엔 케펠레라고 하는데요. 나중에 마리엔 케펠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시민사회의 대두 내지는 시민사회의 성장이라는 특징도 갖고 있고, 끝으로는 우리가 중세 하면은 그나마 어떻게 보면은 어둠의 시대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민사회의 대두, 또 하나는 뭘까요? 대학의 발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독일 하면 하이델베르크 대학 딱 하는데요. 그 하이델베르크 이후 16년 뒤에 바로 뷔르츠부르크 대학도 쓰게 됩니다. 그래서 대학이고요. 뷔르츠부르크 대학이 나온 최고의 인물 하다 보면 아무래도 렌트겐이 되겠죠. 우리가 엑스레이로 잘 알고 있지만 그 렌트겐도 이 대학 졸업생이고 해서 지금 렌트겐 박물관도 있고 렌트겐 연구소도 이 뷔르츠부르크에 있습니다. 이렇게 게르만족의 프랑켄족의 중심지였다라는, 그리고 정과 교가 일치되는 정치 지도자가 곧 종교 지도자이고 종교 지도자가 정치 지도자인 것, 그런 것, 그리고 이 종교개혁과 농민전쟁 문제, 그리고 천년, 중세 천년을 관통하고 있는 기독교, 그 기독교 전래 신화를 간직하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시민사회 제도와 대학의 발달, 이런 것들로 해서 뷔르츠부르크는 전형적인 중세의 모든 특징을 다 갖추고 있는 대도시라는 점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덧붙이자면요, 아름다운 마인강이 흐르고 프라하의 칼 다리를 능가할 정도 아름다운 알테 마인 브리케, 구마인 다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아름다운 다리가 있고, 그 다리 위에 산 위에는 참 멋있고 그 규모가 가장 크다 할 수 있는 중세 시대 성이 있고, 그리고 시내에서는 또 가장 아름다운, 나폴레옹이 내가 이렇게 아름다운 궁전을 보지 못했다 할 정도로 아름다운 레지던츠가 있고, 그 가운데에는 로마네스크 양식으로 독일에서는 네 번째로 커다란 대성당이 존재하고 있고, 그 옆에는 그 뷔르츠부르크에 어떻게 기독교가 전래했던가 그 신화의 그 주인공들이 잠들어 있는 그런 전설, 신화가 함께 있는, 바로 그렇기 때문에 뷔르츠부르크는 전형적인 중세의 특징을 고스란히 갖고 있는, 간직하고 있는 그러한 도시라고 했기 때문에 누구나 한번은 꼭 유럽을 방문하면 뷔르츠부르크를 방문하기를 아주 강력 추천합니다.